삼각형에 응. 대해서 배웠는데 응. 첫 번째 빨리 한다고 그러지 않았어 네? 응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아. 어? 아, 잠시만. 음. 여기 두 변의 길이가 같아. 음. 그리고 여기는 각 이름이 꼭지각이라고 해. 그리고 여기 두 각의 이름은 밑각이라고 하는데 밑각은 같아, 각이. 이게 이등면 삼각형이야. 그 다음에는 정삼각형이야. 선으로 하면 안돼 아. 정삼각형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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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랑 여기가같아 그리고 여기는 60도야 다 왜냐면은 삼각형은1 8 0도잖아삼각형이왜 백패시도? 어디가 백8 0도야아 음, 백패도잖아응백1 8도잖아도잖아 음, 백패시도잖아. 음. 도 삼각형이니까 세 각이잖아 응. 그래서 180 나누기 세각63 응. 18 응. <laughs> 60 응. 해서 60도가 되는 거야 응. 반대로 60 곱하기 3은 180도가 되는 거야 응. 그리고 그 다음에, 이게 오늘 배운 건데, 음. 가게 크기로 분류, 가게 크기로 분류를 하는데, 음. 각세 가지로 나녀어 첫 번째, 예각. 그리고 두 번째, 직각. 그 다음, 둔각. 예각은 0도보다 크고 90도, 직각보다 작아. 그니까 러 1도부터 89도까지 그리고 직각은 그럼 89.5는 그것도네 <laughs> 그건 그냥 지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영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게 맞는 거야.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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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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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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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90도야. 응. 그리고 중각은 응. 90도보다 크고, 180도, 이런 수평보다 작아. 응. 그러니까. 근데, 응. 일단 직각 삼각형은 알 거야. 응. 직각 삼각형은 직각 삼각형. 직각이 있어. 이렇게 생겨야만 되는 건 아니지만 근데 약간 직각이 아닌데 이게? 약간 예각 같은데? 다시 그려볼게 정확하게 이건 그 직각같지? 이게 직각이 있잖아 응. 90도 이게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 응. 뭐 이렇게도 직각삼각형 직각만 있으면 직각삼각형이야 응. 근데 응. 직각삼각형 중에 가장 특별한게 있다? 응. 잠시만 <laughs> 아 잠시만 <심심한. 웃음> 잠시만 아닌 것 같지만, 여기랑 여기가 같다고 하자. 응. 이등변, 삼각형. 에다가, 직각, 직각 삼각형. 근데, 여기는 직각이니까 90도잖아. 응. 180도에서 90도를 빼면 은 90도잖아. 응. 90도를 이로 나누면 45도잖아. 응. 근데 밑각, 여기랑 여기는 같으니까 여기 45도, 응. 여기도 45도가 되는 거야. 응. 이거는 시험 문제. 응. 그 다음에 예각삼각형. 예각삼각형은 예각 으로만 이루어져있어 예를 들어서 정삼각형 정삼각형 여기 60 여기 60 여기 60 이거는 예각 삼각형. 응. 어... 이것도 예각, 예각, 예각. 응. 이겠지? 응. 그 다음에? 아, 잠깐만. 이건 아니고. 정삼각형잖아 <laughs> 뭐, <laughs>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기도 하고 다 예각이기도 하고 응. 이게 예각 삼각형. 응. 예각 삼각형의 특징은. 세 각이 모두 예각이다. 그 다음에 중각 삼각형 세각중한 군데가 예각 둥각, 중각, 둥각. 중각. 중각이야. 근데, 두 군데가 중각일 순 없다. 둥각 그리고, 둥각 그리고, 그리고, 또 얘네가 만나야 되는데, 쭉 만나려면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이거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각형이지. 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아니야. 이게 하나만 둔각이어야 된다. 응. 삼각형이. 아. 사각형은 둘 각. 가능한가? 가능하겠다. 사각형은 가능해. 근데 삼각형은 직각이 두 개도 안 되고 당연히 둔각도 두 개가 안 돼. 여기 둔각, 여기는 예각이고, 여기는 예각이고, 여기는 둔각. 아무리 예각이, 예각이 두 개고, 둔각이 하나여도, 둔각이 한, 한 개라도 있으니까, 둔각 생각해.